안녕하세요, 성민쌤입니다. 혹시 올해 7월부터 대형 건물에 정보통신설비 관리자를 반드시 두도록 법이 바뀌었다는 뉴스 보셨나요? 정보처리산업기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면 초급 기술자로 인정받아 설비자로 선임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지금 IT 시장을 보면 데이터 엔지니어나 보안 전문가 같은 IT 인력 수요가 1년 사이에 77%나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IT 분야로 커리어를 시작하거나 전환하기에 정말 좋은 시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IT 업계 입문 티켓이라 불리는 정보처리산업기사 자격증, 특히 비전공자분들이 어떻게 응시 자격을 가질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보처리산업기사는 소프트웨어 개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설계 같은 IT 업무 전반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자격증입니다. 특히 요즘 모든 산업이 디지털화가 되고 있어서 IT 인력이 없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주목할 건 공기업이나 공공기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자격증이 거의 필수입니다. 가산점도 받을 수 있고 일부 직렬에서는 아예 요구사항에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정보처리기사 시험은 1년에 3회 시행되며 필기와 실기로 나뉩니다. 필기시험 과목은 정보시스템 기반 기술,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데이터베이스 활용이며 객관식 사지택일형으로 과목당 20문항, 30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100점 만점으로 하여 과목당 40점 이상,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 합격입니다. 실기시험 과목은 정보처리 실무이며 필답형 2시간 반, 60점 이상 최종 합격입니다. 출제 기준은 Qnet 홈페이지 자료실에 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처리기사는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응시 자격을 갖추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 관련 전공 전문대 졸업자. 두 번째, 관련 분야 실무 경력 2년 이상. 세 번째, 학점은행제 41학점 취득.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솔직히 첫 번째와 두 번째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 대학에 다시 들어갈 수 없고 경력을 쌓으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비전공자분들이 선택하는 방법이 바로 세 번째 학점은행제로 41학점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국가제도인데요. 고졸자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100% 온라인으로 진행이 돼서 직장인도 충분히 병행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 제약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본인의 최종 학력에 따라 준비 기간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고졸자분들은 0점부터 41학점을 취득하셔야 하는데요. 한 학기 24학점까지 취득할 수 있어서 보통 자격증 한 개를 병행해서 4개월 정도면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대졸자분들 중 비전공자분들은 전적대 학점을 끌고 올 수는 없지만 타전공제도로 36학점을 취득하셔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자격증 한 개를 병행해서 4개월 정도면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학점은행제를 혼자 준비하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과목 선택까지 놓치는 부분이 생기면 시험 응시 자격을 못 갖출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학점은행제는 전문 멘토와 함께 진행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저는 직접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취득한 사람으로서 현재 학력 진단부터 필요한 학점 계산, 맞춤 기간 설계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최단 기간에 응시 자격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산업기사 시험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만약 정보처리 산업기사 관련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연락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